왜 무슨 일이야? 울어? 어, 뭐? 왜 울어? 왜, 왜? 나 봐봐. 왜 울어? 무서운 꿈 꿨어? 어. 아이고, 일로 와, 일로 와. 나 무서운 꿈 꿨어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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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, 무슨 꿈 꿨는데? 꿈속에서 괴물이 나타났어? 어. 그래가지고 소리를 내면은 괴물이 막 달려와. 그래서 막 숨죽이고 있고. 어, 완전 무섭겠네. 그럼, 그래가지고 내가 옆에 있었는데, 어, 내가 뭐 떨어뜨렸어? 그래서 막 괴물이 달려온 거야? 그래갖고 괴물이 나, 나, 나 공격했다고? 그래갖고 막 울었어? 어우, 어이구, 어이구, 놀랬겠네. 아니야, 괴물 나와도 내가 이겨. 어, 내가 그냥 아주 그냥 몽둥이로 그냥 다 때려잡을 수 있으니까. 음, 아이고, 울지 말고 괜찮아. 아이고, 놀랬어, 놀랬어. 음, 이거 꿈속에서도 엄청 울었어? 아이고, 진짜 놀랬구나. 어떡해. 울지 말고 나 봐봐. 나 여기 괜찮아. 응, 완전 멀쩡하게 잘 있으니까. 괜, 괜찮다. 놀라지 마. 아, 자기 놀랬을까봐 너무 걱정되네.
원래 무서운 꿈 꾸고 나면은 진짜 생생하게 막 기억날 때 있단 말이야. 그러면 막 온몸이 떨려오잖아. 손, 발도 떨리고. 그럴 때는 심호흡하고 긴장 풀고, 음, 이렇게, 이렇게 내가 토닥토닥 해줄 테니까 편하게. 그건 꿈이다. 현실에서는 아무 일도 없다. 다 거짓이다. 이렇게. 아휴. 아, 나도 자다가 깜짝 놀랬지. 어, 옆에서 훌쩍이길래. 어. 나 깨울까 말까 고민했어? 왜 깨우지 바로. 나 뭐가 훌쩍거리는 소리 안 냈으면은 못 일어났을 수도 있어. 괜히 잠 깰까봐? 피곤한데? 아니, 그 상황이 그런 생각하면 어떡해. 무서운 꿈 꿨으면 당장 그냥 나, 어? 강 스매시 날리면서 때리면서 도와줘! <laughs> 일어나! 당장! 해야지. 음, 그렇게 무서운 꿈 꿔놓고서. 아직도 기억이 생생해? 그 괴물이 소리에 민감한 거야? 어, 앞은 못 보는데 소리가 나면 막 달려와. 아휴. 얼마 전에 그런 영화 본 적 있지 않아? 그 소리 나면은 막 달려오던 그 괴물 영화? 그치? 그거 봐서 그거 꿈꿨나 보다. 그때 좀 무섭게 봐서. 아이고, 맞네. 음, 그때 많이 무서웠나 보다. 괜찮아, 괜찮아. 나 옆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 진짜 괴물 달려와도 내가 야구방망이로 음, 아주 머리 쾅 세게 때려버릴게. 내가 잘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음, 나 그렇게 막 쉽게 안 죽는다.
일로 안아줄게. 일로 와, 더 꼭 안겨. 음, 잠들 때까지 토닥토닥 해줄 테니까 심호흡하고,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꼭 지켜줄게. 쟤 안 놀래게.